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농변 리포터 진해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아카머리 당근을 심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당근을 씨로 직파를 하는데요. 에, 음, 여태까지 하던 농법하고 틀리게 저는 한번 당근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펴봐 주세요. 네, 우선 여기 당근을, 어, 여기는 이제 텃밭이 조그마기 때문에 여기다 당근을 심기 위해서 조그맣게 이 심을 장소를 마련해 봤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죠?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는 이제 여우에다가 특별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당근을 직파하기 위해서 여우에다가 이렇게 상토를 좀 넣을 거예요. 자, 상토를 넣어서 여우에다 파종을 하는데, 그러면 모판을 따로 뜰 필요가 없거든요. 그거를 쭉 이렇게 만들어요. 돌을 잘 골라내야 됩니다. 돌을 골라냈는데도 그래도 있네요. 자, 이 상토를 어, 한 십 센티미터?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흙을 파가지고 상토를 집어넣어요. 잘 보이죠? 이거는 얘가 모판이나 똑같은 거예요. 상토가 따로 모판 뜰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당근 씨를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당근 씨를 아카머리, 아카머리예요. 그러면 얘를 당근을 이렇게 씨를 얘를 좀 촘촘하게 넣어줘도 돼요. 어차피 저는 이 당근도 당근이지만 이파리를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파리. 당근 이파리가 당근보다 더 좋고요. 이렇게 하나씩, 두 개만 말고 하나씩 여기 파종하기도 좋아요. 이렇게 되면 하나씩 딱 넣어주면 나중에 이제 솎아내면 되니까, 한 제가 보기에는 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저는 심어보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당근은 그렇게 중간중간 이제 솎아내서 먹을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특이하죠? 예, 이게 이제 새로운 농법으로 이게 잘 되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상당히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발화율도 높아지고, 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살살 이렇게 덮어만 주면 돼요. 이렇게. 자, 간단하죠? 이게 씨의 세 배 정도 깊이면 되거든요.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두꺼봐, 두꺼봐. 채집 주세요. 잘 자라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예, 요 옆에다가 비료를 갖다가 넣어줄게요. 비료. 씨 남은 거는 도로 집어넣고, 한 알이라도 그냥 버리면 안 되겠죠. 생명수니까. 생명수가 살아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반 옆에다가 비료를 넣어줄 거예요. 자, 옆에다가 이렇게 좀 파요. 이렇게 골을 파요.
안녕하세요.
아유, 오셨습니까? 예. 골을 파서, 자, 이제 여 속에다가 이제 비료를 집어넣을 겁니다.
뭐 심으시려고요?
네?
뭐 심으세요?
당근이요.
당근이요?
예, 지금 이제 제가 연구 개발한 비료, 이 당근 심는 방법을 유튜브에다 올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엔피케이, 엔피케이 비료 십팔, 일, 십오, 일, 영 점 일이에요. 질소 인산 관리 보통 붕소인데요. 요거를 갖다가, 어, 혼합, 유박 혼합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섞어요. 섞어서 자, 이 섞은 거를 이제 요 사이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엔케이 비료하고 유박 비료 섞은 거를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적당량을, 너무 많이 주지 말고요. 나중에 또 주면 되니까 이렇게 적당량을 뿌려줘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당근이 씨가 이제 발아돼서 싹이 트면서 이제 근채류잖아요. 땅으로 내려가면서 비료가 얘보다 좀 밑에 있기 때문에 이 비료를 빨아 먹으려고 얘네들이 그 뿌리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죠. 먹을 게 좀 밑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뿌리들이 먹을 걸 찾아서 이렇게 찾아서 들어가거든요. 미생물이 또 이쪽으로 유도를 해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생물 미토콘드리아하고 어, 하지아늄하고 바실러스는 이제 박테리아 균 죽이는 거, 이제 요거를 갖다가 어, 토양에 시비를 해서 했기 때문에 뭐 농약을 쓰지 않아요. 미생물 농법으로 자연 유기농 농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생물이 그 커스텀바이에서 나오는 그 미생물 동그란 거 동전이 있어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걸로 해서 여기다가 물을 줄 때 그 미생물을 집어넣어 주면은 그 미생물들이 토양에 들어가서 그 미생물들이 활동하면서 수천억 마리예요. 걔네들이 다 분해를 해줘요. 그래서 작물에 그 스트레스도 안 받고 작물이 성장을 잘 하게끔, 예, 이렇게 하지아늄이 이제 뿌리 근처에서 그 양분을 좀 얻어 먹으면서 얘네들이 그 여기 있는 영양분을 좀 흡수를 해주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농사가 잘 돼요. 완전 유기농으로 절대 농약 치지 마시고, 기초 토양을 만들 때는 그 원두커피 있잖아요. 예, 원두커피도 그 짜고 남은 찌꺼기를 꼭 토양에다 집어넣어줘요. 그럼 벌레도 없어요. 벌레 걱정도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운 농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유튜브를 보시고 어, 그럴싸하거나 어, 될 것 같은 느낌이 오시면 꼭 해보세요. 저는 매년 농사를 이렇게 지어서 약 치는 걸 안 해요. 많이 줘봤자 그 유리아미노산이라고 그 투모로우, 투모로랜드, 아, 투모로팜에서 나오는 그 유리아미노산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비료 이제 기초비료 주고 나서는 이제 얘네들이 조금 성장하게 되면은 엽면 시비로 걔를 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영양제로 아미노산을 먹잖아요. 얘네들도 식물도 먹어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어, 이 시간에 오늘 찍어놓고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어, 얘네들이 발아돼서 싹이 올라올 거예요. 그때 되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어, 오늘이 며칠이야?
어, 십이 일, 오늘 사월 십이일이거든요. 어, 한 십일, 이십, 이십 일이나 이십이 일 날쯤에 다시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리포터 겸 농부 진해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시청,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